혹시 야구 유니폼에 대해서 특이함을 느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야구는 그 특유의 복장을 갖고 있습니다. 단체 스포츠 중 유일하게 모자를 쓰고 있고 스포츠 유니폼 중 유일하게 단추가 있는 복장을 착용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요즘은 많이 없어졌으나 흔히 농구 패션이라고 하는 스타킹을 정강이 끝까지 올리는 패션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느 팀이나 할 것 없이 유니폼 가운데 큼지막하게 자신의 팀 이름이 박혀 있습니다. 이처럼 다른 스포츠에서는 흔하지 않은 것이 모두 있는 게 바로 야구 유니폼이죠. 오늘은 야구 유니폼이 왜 이런 특징들이 생겨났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날 야구 선수들이 입고 있는 의상을 이해하기 위해선 최초의 야구 복장을 알아야만 합니다. 최초의 미국 야구팀이란 뉴욕 니커보커스의 유니폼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요. 야구를 할 때 유니폼이란 게 지금과 같이 athletic하지 않았습니다. 산업시대의 신사들이 입었던 이런 정장 차림의 옷을 입고 경기를 했죠. 야구는 신사의 스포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도 이런 복장으로 시작한 것이 한몫했죠. 이런 신사, 즉 슈트를 입은 복장과 예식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게 된 것이 야구 유니폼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쩌면 이것 또한 전통을 중시하는 상당히 야구스러움이 있기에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통이 지켜져 내려온 대표적인 첫 번째가 바로 모자입니다. 보이는 사진처럼 이런 밀짚 모자를 처음엔 썼다고 하네요. 그러다 이런 빵모자 같은 볼 캡의 형태로 변하게 되고 다시 이게 현재 선수들이 쓰고 있는 볼 캡으로 디자인돼서 단체 운동 중에는 유일하게 모자를 쓰고 하는 운동이 된 것이죠. 아마도 영원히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모자 형태가 이 야구에서 나온 것이니 야구가 스트리트 패션에 끼친 영향은 엄청난 것이죠. 다음으로 팀 로고도 눈에 띄죠. 야구보다 오래된 단체 스포츠 중 가장 대표적인 건 축구겠죠. 이 축구 유니폼하고 비교해봐도 이렇게 대문짝하게 팀 이름이 써있는 게 바로 야구 유니폼의 특징입니다. 시작은 이렇게 하나의 이니셜로 시작했다가 지금처럼 지역명이나 팀명을 모두 사용하는 쪽으로 변경되었죠. 그런데 이런 부분도 패션에 또 다른 큰 족적을 남기게 됩니다. 우선 유니폼 마크가 대중화된 걸 알기 위해선 천팔백육십오 년 하버드 대학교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야구팀에서 최고의 키 플레이어를 찾기 위해 키 플레이어를 돋보이게 만들어줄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러는 중 대학교 이니셜 H를 gray flannel 슈트에 넣자는 아이디어가 나오죠. 그래서 H가 새겨진 이 유니폼으로 경기를 치른 후 시즌이 종료가 되면 가장 실력이 좋았던 엠브이피 선수에게 유니폼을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이 유니폼을 받은 사람은 레터맨이라 불리며 학교 내에서 가장 독보적인 인싸가 되죠. 그러다 보니 선수들은 독보적인 인싸가 되기 위해 열심히 훈련하고 레터맨이 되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하버드 대학팀의 성적이 좋아지고 이 레터맨이란 것은 하나의 아이콘이 되어 퍼지기 시작합니다. 하버드 미식축구팀, 옆 동네 대학교 팀까지 사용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사회 야구팀에게도 이게 전파가 됩니다. 그러다 첫 프로 창단팀은 당시 이런 유행의 영향을 받아 자신들의 팀 문양을 유니폼 가운데에 새기게 되죠. 이 이후 프로팀의 야구 유니폼은 이게 베이스가 되어 저마다의 이름과 스타킹 색으로 팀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 나가게 되죠. 그리고 이 큰 이니셜은 varsity라는 것으로 varsity 자켓, 가디건, 티셔츠 등의 형태로 오늘날에도 스테디하게 많이 입는 패션의 한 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이라는 다저스의 원년팀이 만들어진 시기와 현재 위치한 로스앤젤레스라는 도시 이름이 박혀진 이 티셔츠도 이런 varsity의 한 종류인 것이죠. 이 티셔츠는 운동하기에 편하면서도 쿨링감을 줄 수 있는 소재로 만들었고 줄어듦이나 늘어짐을 방지하기 위해 단단한 봉제 방법을 선택해 만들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구매할 수 있으니 구경해보세요. 그리고 이 티셔츠를 구독자 오만 달성 기념 이벤트로 열 분에게 드리고 있으니 커뮤니티 탭에 이동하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계속해서 유니폼 이야기로 넘어가서 말하자면 또 하나는 잠깐 언급된 스타킹입니다. 흔히 농구 패션이라 부르는 이 정강이까지 올라오는 스타킹 차림이 야구 유니폼의 또 하나의 특징이죠. 레드 스타킹즈가 최초로 유니폼을 통합해 입기 전까지는 이런 식이 아닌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슈트 차림의 바지를 착용했습니다. 아마도 모직 슬랙스 내지는 chino 팬츠 형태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양말을 높게 착용하는 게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당시엔 이 패션이 사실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전열 보병들의 전투복과 같은 느낌이기에 팀의 결속과 강해 보이는 느낌을 만들고자 연출했을 가능성도 있었을 겁니다. 모자를 쓴 거 하며 셔츠를 입은 거 하며 긴 총열 대신 배트를 들고 있는 모습까지 어쩐지 전열 보병의 모습과 닮아있는 모습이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볼 건 단추입니다. 이거야말로 다른 메이저 스포츠, 아니 기타 다른 모든 스포츠에 비해 압도적인 유니폼 맵시를 만드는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농구, 축구, 배구, 테니스, 공으로 하는 모든 스포츠는 정말 다 좋아하는데 가장 이쁜 유니폼이 뭐야 라고 한다면 일 초의 고민 없이 야구지라고 대답할 것 같은데 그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단추로 옷을 여미는 셔츠의 개념이기 때문일 겁니다. 계속 말했죠. 최초에는 슈트를 입고 게임을 했습니다. 그 슈트는 다시 가벼운 셔츠 차림의 유니폼 형태로 변경되게 됩니다. 여기서 또 신기한 건 이 당시에는 포지션별로 상의 색상을 다른 걸 입었다고 합니다. 축구나 미식축구처럼 들판에 섞여 뛰는 게 아니다 보니 그럴 수도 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오합지졸 느낌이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그 셔츠 차림은 당시 미국에 유행하기 시작한 티셔츠와 결합되어 지금의 야구 유니폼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도 어쨌든 그 초반의 모습을 지키고 싶었던 야구의 꾼대스러움은 야구의 유니폼을 절대 티셔츠의 형태로는 변하게 하지 않았죠. 물론 티셔츠 형태로의 변화가 아주 없던 건 아닙니다. 집업 형태로 변경되기도 했고 레이스 형태로 변경되기도 했으며 천구백칠십 년대 피츠버그를 중심으로 이런 V자 목을 띈 티셔츠 유니폼 형태도 잠깐 유행하긴 했으나 결국은 모두 고전의 형태로 돌아와 셔츠의 모양만큼은 지켜냈죠. 그래서 이 야구 유니폼만의 특유의 멋스러움은 미국 스트리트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잡고 있죠. 이렇게 양키스 유니폼 같은 건 그냥 평상시에 입어도 이쁘죠. 아, 그리고 유니폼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가 두 개 있습니다. 우리가 이 pinstripe 하면 가장 떠오른 유니폼은 어디죠? 양키스죠. 근데 사실 유니폼에 이 pinstripe를 처음 사용한 팀은 뉴욕이 아닙니다. 천구백칠 년 컵스가 가장 먼저 유니폼에 pinstripe를 넣고 사용한 팀이죠. 먼저 사용했지만 양키스의 각인이 너무 커 빼앗겨버린 셈이죠. 그리고 다음은 이 회색 유니폼입니다. 회색 유니폼은 원정팀이 입는 색상의 유니폼으로 회색 유니폼을 입게 된 건 역시 역사가 있는데요. 과거 이십 세기엔 세탁시설이 지금처럼 좋지 않았죠. 그때 원정팀은 세탁하기가 쉽지 않아 흙먼지가 덜 티나는 색상인 그레이 유니폼을 입게 되면서 지금까지도 원정 유니폼 기본색은 이 그레이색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그레이색 말고도 어두운 계열의 유니폼 색상을 어웨이 시 착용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홈팀이 항상 하얀색 유니폼을 입습니다. 그게 전통이죠. 물론 원정팀과 마찬가지로 유니폼을 많이 팔아야 하기에 홈팀 때 다른 색상을 종종 입기도 합니다. 그럴 땐 하얀색이 아닌 조금 더 밝은 원색을 착용한 측이 홈팀입니다. 아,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러운 거 티 안 나게 하려면 회색보다 검은색이 낫지 않아? 그렇죠. 검은색이 낫죠. 근데 당시 미국 사회는 gray flannel suit가 유행했고 모든 비즈니스맨들의 공통된 유니폼과도 같았습니다. 이런 영향을 받아 차를 타고 장거리 이동해야 하는 비즈니스맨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어 검정색이 아닌 그레이 색상으로 했다는 카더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야구 유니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